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자연산 미나리 포 떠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완도 전복이 큰 사이즈 위주로 지금 입고가 많이 됐고요. 추석을 대비해서 큰 사이즈가 드디어 입고된 상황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산입니다. 저희가 오늘 안강망 배에서 싱싱한 한띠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사분의 일 상자에 열여섯 마리 내에 올라가는 정말 맛있고 싱싱한 한띠먹갈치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오늘 저희가 얼음을 가득 채워서 싱싱하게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어, 필요하신 분들 오늘 한띠먹갈치 저희 쪽으로 주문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오늘 안강망에 갈치가 또 많이 잡혀서 저희 완도산에서도 저희가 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갈치는 통통한 삼지 정도 되는 중대먹갈치입니다. 사분의 일 상자에 열두 마리에서 열세 마리 내에 올라가는 아주 사이즈 좋고 싱싱한 물 좋은 먹갈치입니다. 갈치 필요하신 분들 오늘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바로 구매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저희가 오늘 백 그램 내에 정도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참조기 백육십 미 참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백육십 미는 지금 마리로 하지는 않고요. 무게로 해서 입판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사분의 일 상자, 반상자, 한 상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고요. 정말 사이즈도 좋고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정말 맛있고 싱싱합니다. 필요하신 분들 오늘 저희 쪽에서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완도사입니다. 저희가 오늘 백이십 미 이십, 이십이에서 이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좀 더 통통한, 어, 사이즈의 조기를 저희가 입판을 받았습니다. 정품 참조기는 가격이 많이 비싸서 저희가 백이십 미 파조기를 입판을 받았고요. 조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살이 좀 있는 걸로 원하시는 분들은 오늘 저희 쪽에서 백이십 미 파조기 추천드릴게요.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고맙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참소라도 판매하고 있고요. 자연산 참소라는 국내산이다 보니까 달달하니 정말 맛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주문 많이 해주고 계시고, 그 다음에 국내산 간고등어 특대 사이즈입니다. 부산 거고요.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